한잔 해볼래 이건?
3이요?
어. 이건 지금 이건 오픈이 안 돼 있어갖고 지금
우와. 네.
모르겠어 맛. <laughs> 표정이 지금 이게 뭔 맛이지? 자, 뭐 이걸 또 해야 되나? <laughs> 1번.
어렵네요, 정말.
어렵다.
지난 시간에 저희가 12년, 15년 그리고 시가몰트까지 한번 리뷰해봤고요. 역시나 처참한 블라인드까지 보여드렸고
또 12년이 베스트였지 뭐.
12년이 뭐 최고죠. 네, 12년 쉐리.
동호 씨 못 찾았지 아까?
저는 시가몰트를 최고라고.
아씨, 그 비싼 거 찾았네 그래도.
네. 저 이제 감 잡았어요. 킹 알렉산더 3세. 킹 알렉산더 전 생소합니다.
요거는 NAS인데 처음에 그 달모어 얘기할 때 되게 다양한 cask 쓴다 그러잖아요.
네.
얘네가 cask를 5개인가 6개인가 썼을 거야 아마.
아까 말씀하신 6개가 엄청 공들였네요.
되게 복합적으로 cask를 다양하게 써갖고 만든 NAS인데 NAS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좀 높은 편이에요.
네.
그래서 가성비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또 괜찮은 보틀이기도 하고요.
뭐 색깔 굉장히 진하고요.
이 cask를 많이 쓰면 쓸수록 그만큼 로스가 많이 생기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또 가격이 또 올라간 걸 수도 있고요.
가격, 그럴 수밖에 없죠.
아우, 진하다 얘는.
와.
되게 복합적이고 이런 얘기 하면 누가 믿어주겠어.
참고해 주실 게 방금 블라인드를 끝마친 상태라서 저희가 약간 정신적 데미지가 있습니다.
멘붕이 와갖고 지금
정말 맛있고, 밸런스 굉장히 좋고요.
어떻게 보면 약간 cigar malt의 업그레이드 버전?
이거 근데 킹 알렉산더는 NAS지만 가격대가 좀 있다고 하셨는데 어느 정도 급이라고 생각해야 될까요?
18년 바로 아래.
그래요.
15보다 한참 위고.
15보다 위에요.
위지.
아, 그렇구나. 그 정도 급일 줄은 몰랐는데 15보다 위네요. 15년보다 얼마나 가격대가 높은지 모르겠지만 얘도 상당히 가성비 있는.
15년보다 2배 이상 비싸지. 얘가 2배가 넘게 비싸지.
아, 그래요. 여튼 킹 알렉산더 3세는 이게 만약에 좋은 가격에 눈에 보이신다면 꼭 드셔볼 만한 위스키다, 보틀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가성비 좋아요 얘도.
네,
일단 18년보다는 국내 유통가는 조금 저렴하고.
그러니까요. 완성도가 있어요. 킹 알렉산더 3세 만약에 블라인드에 들어와 있었으면 대참사 날 뻔했습니다.
왜? 뭘 이거보다 어떻게 더 나아요?
아, 그런가요?
아, 18년.
향은 확실히 달모어 18년이 알렉산더보다는 향은 좋네.
뭔가 좀 다른 개념의 향이 나네요.
American white oak랑 마투살렘 블루로 섞었어요. 딱 두 가지.
네.
American white oak가 기본 베이스 쭉 다 거의 다 깔린다고 보면 되고, 거기에 이제 어떤 cask들이 또 붙냐.
그러네요. 섞이느냐.
아, 근데 이거 좋다 지금. 굉장히 고급진 <laughs> 향이 나.
진짜 좀 개념이 다른. 예.
<laughs> 아, 굉장히 고급진 향이 나는데 왜 블라인드 하면은 <laughs> 이게 묻혀버리지?
예. <laughs> 진짜 부드럽거든요. 근데 진짜 파워풀해요. 이게 이제 정말 고연으로 갈수록 느껴지는 어떤 풍미인 것 같아요.
오래 숙성된
네. 오래 숙성돼서 파워가 농축돼 있음에도 정말 부드러워. 네. 길고 부드러워요. 저는 알렉산더 3세도 아, 이거 급하게 마시지 말자. 좀 쟁여놓자. 이렇게 뺐거든요. 와, 그 뒤에 근데 18 나오니까 얘도 또 똑같은 마음이 들어서 아, 향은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.
아,
확연히.
향 맞다. 18년이 더 좋아.
네. 아니 근데 이거 18년까지 마셔버리면 또 마실 게 있습니까, 우리?
네. 너무 많죠. 너무 많은데 비싸서 못 주지 이제 그다음부터는.
너무 많아요? 네. 그러니까요.
아니, 물 비싸면 드셨어요?
그러니까 루미나리도 이제 그 edition number 1, number 2 해서 이제 이것도 이제 리미티드로 나온 거고,
얘가 2. 네. 무슨 차이가 있죠? 뭐 1, 2가?
Cask 사용한 거 차이.
아, cask가 다르구나.
달모어 루미나리 number 1 첫 번째 에디션 같은 경우는 되게 다양한 cask 썼는데, 증류소에서 그 사용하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가 틴즈키라고 해갖고 이제 cask 보면 이렇게 쪼가리 쪼가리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.
네. 네.
그거를 여러 가지를 끼워 맞추기를 한 거야.
어머. <laughs> 그러니까 다른 종류의 cask에 숙성 후 숙성한 게 아니라 cask 자체를 다양한 cask를 만들어 버린 거네요.
예. 예. 그러니까 cask 하나를 되게 여러 가지 써가지고서 한, 그렇지.
여러 가지, 네, 패널로. 이해가 됩니다. 네.
그 다음에 두 번째 에디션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좀 다르죠, 결이.
신기하네요.
루미나리 넘버 2 같은 경우는 white oak, bourbon barrel, 포트, 그리고 이제 sherry cask 이렇게 세 가지로 써가지고서 얘랑은 좀 다른 스타일이죠.
그러네요.
원래는 얘가 좀 더 복합적이고 얘는 좀 더 요거 만든 거에 비해서는 좀 공을 좀 덜 들였다고 해야 되나?
그러게요. 저도 만약에 두 병 중에 한 병 사라고 한다면 이 병을 갖고 싶네요.
근데 없지 이제.
아, 그래요? 단종인가요?
단종이지.
아, 정말 특이한 방식으로 숙성했네요. 둘 다 굉장히 개성이 강한 보틀임에는 틀림이 없고요. 그래서 이렇게 독특하게 루미나리 넘버 1, 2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출시가 된 것 같습니다.
이것도 보이면은 쟁여두시면 괜찮지.
그렇겠네요. 무조건 소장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.
달모어 시리즈에서 나온 것 중에 하나 또 이 빈티지 시리즈에 나오는 게 있어요.
네. 걔는 2003, 얘는 2007 빈티지.
2003. 네, 네. 2003 같은 경우가 22년 bottling 됐으니까 19년.
대충 계산해도 뭐 20년 정도 됐네요.
그 다음에 얘가 2022년 했으니까 얘는 15년. 이게 병입년도죠? 이게 증류연도. 2003년도에 증류해서 2022년도에 bottling한 거. 빈티지 cask로 나오는 것들은 가격대가 또 올라가요.
그래요.
네.
얘네들은 어느 정도 가격대가 형성이 되나요?
03 같은 경우는 18보다 비싸다고 해요.
18보다.
얘는 18보다는 좀 아래고. 한잔 해볼래 이건?
2003이요?
어. 동건 씨 한잔 줘봐봐.
와.
이건 지금 이건 오픈이 안 돼 있어갖고 지금 난 안 줘도 된다.
우와. 네.
술 아깝다.
<laughs> 2003 빈티지. 컬러는 뭐 진한 편에 속하고, 굉장히 차분한데요. 향. 기억 한번 향 맡아보실래요?
근데 동건 씨랑 나랑 그 느끼는 포인트가 조금 다른 부분도 있어가지고 차분하다고 그러는데 차분하진 않을 것 같은데.
맞아요. 화려합니까?
차분해.
차분하죠?
<laughs> 근데 지금 오늘 날씨가 좀 추우니까, 추운 상태에서 그러니까 약간 온도를 좀 올려줄 필요도 있어요.
<laughs>
손에 조금 감아가지고 온도를 조금 올리면은 그러면 이게 더 향이 올라올 거예요.
와인처럼. 네. 저도 레드 와인 마실 때는 이걸 너무 많이 하니까 온도 높이려고.
모르겠어, 맛. <laughs> 표정이 지금 이게 뭔 맛이지?
아니, 피트가 있는데요?
얘가? 얘는 피트 없는데? 피트 없어. 피트가 있을 수가 없는데 여기? 피트 없는데?
드셔보세요.
피트 없어. 향이.
뭐죠 이게 그러면? 이 스모크한 이
스모크 아니고 다크인데? 되게 다크한데?
아, 그런가요? 이거 드셔보세요.
아니, 그 지금 향이 더 좀.
아니, 드셔보세요. 이게 맛을 봐야.
피트 없어. 나 프랑스 쪽 주정강하는
피트는 없나요?
저는
취했어 이제.
예, 취했네요.
과음했네.
<laughs>
그게
동건 씨는 계속 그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그 화한 그 허브 계열의 향이 있으면 그걸 피트하다고
화한 느낌의.
피트라고.
생각하잖아. 그리고 그냥 훈연한 향이 나면은 스모키하다 그러고.
스모키하다고.
근데 지금 확실히 그 동호 씨가 말하는 그 뭔지는 알 것 같아요. 얘기하고 들어보니까 나중에 화한 맛이 살짝 나올 때.
딱 삼키고 나서 피니쉬로 올라올 때 맨 위에 뭔가, 네, 있어.
기본적으로 그 피트가 훈연이 돼서 피트를 태워서 그 향이 훈연된 향을 그 피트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동건 씨 같은 경우는 그 허브 계열의 그 향을 계속 머릿속에서는 피트라고 인지를 계속 하고 있는 거야.
피트로 제가 착각하는구나.
그러니까 그건 동건 씨가 얘기하고 있는 피트는 피트가 아니야.
그렇군요.
엄밀히 얘기하면 그 허브라고, 앞으로는 허브 쪽으로 빼야지.
허브군요.
처음 피트를 경험하셨을 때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향이 확 친 거가 아 이걸 피트라고 그러는 거라는 게 예, 입력이 된 거예요.
네. 이게 피트구나라고 제가 잘못 입력, 예, 야, 어떤 멋진 경험을 했습니다.
좀 이제 윗 라인업으로 올라가면은 이제 달모어 20년.
20년 브랜드만의 좀 컨셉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브랜드들은 이 고연으로 올라가면서 보틀이나 이 포장이 막 엄청 화려해지는 데들이 있고, 달모어는 그냥 20.
똑같아 얘네. 20년.
네, 끝.
글렌피딕.
네, 끝.
20년은 실제로 국내에서는 유통이 잘 안 되고.
구경이나 한번 하겠습니다.
21년 줘봐.
21년.
21년.
야, 근데 20년이 있는데 21년이 있네요.
이건 이제 2022년도에 나온 에디션인데, 그러면 21년인데 2022년 에디션이 나오잖아요.
네.
이렇게 그 생산된 그 연도를 적어놔요.
네.
이 하단에 보면 이렇게 적혀 있어.
네, 조그맣게 적혀 있습니다. 얘도 2011년 에디션이라고 적혀 있고. 야, 20년인데 11년 에디션이면 지금 10년 넘게 지났네요. 또 써 있습니다.
2020이라고 써 있는데?
응? 22.
<laughs> 노안까지 왔어 이제.
이제 안 보이네요.
요거 같은 경우는 퀸테상스는 어떤 거냐면은 기존에 뭐 쉐리나 포트를 많이 썼잖아요. 근데 얘는 와인 cask야.
네.
그래서 와인 5가지 종류의 와인 cask를 써가지고서 이거를 마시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그 싱글 몰트 위스키 느낌보다는 꼬냑의 뉘앙스가 많이 느껴져요. 그 와인 cask 5개를 쓰다 보니까
네. 얘는 그러면 그레이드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?
얘는 높은 그레이드지.
아주 높은.
지금 이게 한 200 넘어갈걸?
뭔가 이름도 멋있습니다.
굉장히 고가지 이건.
끝이 없네요. 달모어 라인들은. 아직도 뭐가 많죠?
많죠.
네. 이 위가 더 많은 거죠.
더 많지.
네.
대표님께서 달모는 이거 이상이 진짜 달모는 그 유명한 그 25년.
그렇지. 그랬는데 지금은 마시지 못하지.
한 잔에 100만 원. 네.
아까워서. <laughs> 납품 받기도 쉽지 않아요. 수급이.
네. 그렇군요. 귀하겠죠.
달모어는 25년급 이상이 돼야 제맛을 낸다라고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어요. 한 20년 전에. 요거는 가장 최근에 매입한 달모어 컨스텔레이션.
92년에 19년, 병입이 92년이라는 얘기인가요?
숙성한 위스키인데 지금 내가 매입한 위스키 중 달모어 중에서 제일 고가예요.
네. 왜 이렇게 고가일까요?
이건 cask strength예요. 그래서 그 cask에서 물 안 타고 그냥 원액 그대로 bottling을 해서 그 bottling에서 나온 게 737병인가 나왔어요.
아, 그렇구나.
그래서 그 중에 한 병이고, 이 시리즈가 더 윗라인도 있어요. 더 고수선으로 가는 게 있거든. 그럼 가격은 진짜 그거는 곡선의 끝을 볼 수 있어. 이렇게 완전히.
우주로 가는군요.
이게 60년대 것도 있고 70년대 것도 있고 그래.
네. 53.8도입니다.
물을 안 섞었으니까.
알코올이. 예.
이걸 사니까 장갑이 들어있더라고. 만지니까 이렇게 만진 그 표가 나네.
아, 지문이 묻어요. 얘만은 완전히 보틀이나 이 넥이나 뭐 다 다르네요. 디자인이.
그 다음에 얘는 실링이 돼 있잖아. 오래 그 파라핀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꽤 오래 시간이 지나도 이거는 맛이 변형이 안 가게끔.
밀랍 실링이 돼 있네요. 밀랍이네요. 예. 와. 네. 진짜 궁금하네요.
오픈할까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조금 더 궁금해하려고.
한 잔 산다면 따고.
조금 제가 궁금해하다가 그때 마셔보려고.
나도 궁금해.
네네네.
따?
조금, 아니요, 오늘 약속도 있으시고 하니까.
아니야.
지금 일행분도 오셔가지고.
아니야, 따.
<laughs>
<laughs> 다음번에 감독님 얘기한 그 블라인드 있잖아. 덜 맞춘 사람이 한 잔 사기.
한 잔 얼만데요?
콜?
콜.
이렇게 또 한 명 또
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수 있는 끝판왕은 콘스텔레이션이었습니다. 네.
내 능력이 안 돼서 여기까지밖에 못 갖고 있어. <laughs>
저는 뭐 당연히 처음 보고요.
그러니까 유튜브 구독자한테 주실 수 있나요?
한 잔에 지금 아까 50이라고 그랬는데.
누가 50이래? 아니.
한 잔에? 아, 잘못 들었네. 네.
아, 그래서 아까 콜한 거야?
네네네. 제가 잘못 들어서 네, 취소하겠습니다.
야.
<laughs>